자, 그러면 스테퍼 케이스 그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만화 현상을 중첩하여 스킬을 사용하는 방법으로 억제하는 방안은 꽤 흥미로워. 잘하면 프로젝트에 필요한 데이터를 얻을 수도 있겠어. 노화 제거의 실행일을 10일 연기하겠어. 그때까지 더 정교한 관리 수칙을 작성해와. 네. 대단해. 역시 노트. 넌 보통이 아니야. 이틀 동안 밤새워 작성한 보람이 있네요. 축하는 나중에 니들끼리 해. 아직 이야기 안 끝났어. 마지막 세 번째 조건은 뭐지? 아, 그건 말이죠. 안돼, 피아노만은 봐주세요. 왜 수사관들이 일하는 곳에 피아노가 있는 거야? 빨리 치워. 이게 있으면 드리블 연습을 할 수가 없단 말이야. 당신 왜 그렇게 축구에 진심인 거야? 노트, 이건 무슨 상황인 거지? 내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군. 메단도 영국 사람이니까 축구를 확실히 좋아하겠죠. 제 생각엔 저도 모르겠네요. 노트, 어떻게 우리 해체된대. 아, 그거요. 방금 관리관에게 만화사건 전담반의 해체 취소를 제안했습니다. 진짜? 거짓말 아니지? 이미 결정된 사안이라면서 거절당했지만 말이지. 거짓말이지? 대신 관리관 직속으로 새로운 수사과를 만들어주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그 수사과에 있는 만화사건 전담반으로 편입될 거예요. 편입? 뭐 형식상 그렇게 되는 거고 기본적으로는 지금까지랑 같을 거야. 딱 한 가지 테트라포드 프로젝트에서 호출할 경우 응해야 된다는 규칙을 추가했지만요. 어제 브리안한테 대강 듣긴 했는데 설마. 아, 이제 테나시도 프로젝트 일원이에요. 가끔 지하로 불려가는 일이 있을지도 몰라요. 뭐, 하는 수 없지. 다들 함께 하는 거잖아. 네, 다들 함께해요. 다들이라. 역시 이렇게 되는군. 하긴 케이스만 휴화해 놓는 것보단 이게 현실적이야. 네, 이렇게 됐군요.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과장. 뭐? 아니, 설마. 뭘 놀라는 거지? 너에게 수사과장이란 직함을 맡긴 건 바로 어젠데. 그건 어제 사건 때문에 없던 일이 될 줄 알았습니다만. 케이스가 프로젝트의 설계자가 된 이상 녀석을 감시하는 인력은 필수적이다. 항상 긴장하고 행동하도록. 정말이지. 일처리가 빠르시군요. 하나만 한 소리 하지마. 망할. 야, 이거 또 과장이라고 부르게 됐네? 아니면 이번 기회에 버니로 바꿀까? 그렇게 부르면 죽인댔지. 잘 부탁드립니다, 과장님. 개인적으로 예전 과장님보단 마음에 드네요. 하, 정신없어 죽겠군. 그래서 이제 전담반의 반장은 누가 하는 거야? 아, 그건 아무래도 노트? 노트. 노트 말고는 없지. 네? 아니, 저 경력 2개월 차인데요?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너밖에 없어. 이건 네가 만든 부서니까. 뭐 어때? 너무 의미 두지 마. 어차피 3명뿐이잖아. 3명, 그랬지. 이제 그 사람은 없지. 반장이란 이름은 아직 내게 다른 의미처럼 느껴져. 그 사람이 하던 일을 이어서 할 생각도 없어. 하지만 나아갈 거라고 말했으니까. 하겠습니다, 반장. 힘내, 노트. 노트 반장. 너라면 잘할 수 있을 거야, 노트. 네, 미숙하지만 지금부터는 제가 수사를 주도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도 거의 수사를 주도하고 있었는데? 그럼 변한 게 거의 없는 거 아닌가? 정했으면 바로 시작하지. 보니까 일이 제법 쌓여있는 것 같은데. 어제는 하루 종일 강급되어 있으니 그렇군요. 오늘 오전까지 해결해야 되는 사건이 있는데. 네? 오전이라면 10시까지? 1시간도 안 남았는데? 야, 존. 결국엔 나도 여기 와버렸어. 조금만 기다리지 그랬냐. 살아만 있었으면 지금 확신했을 텐데. 나도 너의 가족이라고. 케이스 5 넘어 모든 진상을 밝혀냈다. 관리국 런던 지부의 5층 안내도를 보면 이질적인 구조를 한 공간이 있다는 걸 알 수 있다. 그곳으로 향하면 안내도에 나오지 않는 철제 문이 있다. 문에선 축축한 바람이 새어나온다. 오늘은 운이 좋다. 안개가 경치를 가렸으니까. 안개가 걷히면 처참한 풍경에 눈이 찌푸려지게 된다. 저 안개 속에 내가 꿈꾸던 시계탑 같은 건 없다. 하지만 그 볼품없는 풍경 속 보이지 않는 곳에는 수많은 사람이 있을 테지. 그날 거뭇한 담배 연기 속에 있었던 것은 대부분 거짓이었지만 미약하게나마 내가 그토록 바라던 진실이 남아있었다. 분명 이 안개 너머에도 스테퍼 케이스, 팀 테트라포드. 여기서부터는 이 제작진분들의 닉네임이나 성함인데 읽는 방법이 다를지도 모르니까 정확히 읽지는 않겠습니다. 예. 원래는 붙여서 더 만들까 했는데 안 붙이는 게 낫겠어요. 이거는 목요일이나 올라간 엔딩이 될 것 같습니다.
후원자분들이죠. 예. 그래서 이번 편은 <laughs> 저희 사이드 스토리까지 진행하기엔 제가 그건 안 돼서 저기 한번 스테퍼 케이스가 어떤 느낌이었고 다음 작품은 어떤 작품이고 그리고 계획이나 후일담 같은 거 그걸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매우 재밌는 그러한 게임이었습니다. 제가 추리게임을 굉장히 좋아해서 과거부터 추리게임이랑 거진다는 아닌데 꽤 재밌으면 거진다 합니다. 거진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까지 추리게임을 만들었다, 추리게임 전문가다 라고 할 수는 없지만 추리게임을 많이 해본 사람 입장에서 매우 잘 만들었습니다. 캐릭터들이 매우 흥미롭게 잘 만들어져 있고 사건 자체도 흥미를 계속 느낄 수 있게 했고 단계 단계 커져가는 그 사건들 간의 느낌이 매우 좋네요. 처음에는 단순히 살인사건 조사하는 게임인 줄 알았는데 그것보단 좀 더 큰 게 있는 게임이었어요. 지금 시점에 와서 가장 마음에 드는 캐릭터를 고르라 한다면 저는 변하지 않았어요. 테나 헤르베노스입니다. 그리고 여기 게임 시작 부분을 보면 여기 이제 모든 사건이 끝나고 사이드 스토리가 있는데 재시작, 열람, 사이드 스토리 준비 열람. 이거는 다음에 한번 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무엇 무엇에 대한 약간 뭐죠? 어디 어디까지의 스포일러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하실 때 주의하세요 하는 걸 보면 모든 사건 엔딩을 보고 나서의 후일담인 것 같습니다. 근데 구체적으로 어떤 느낌이고 얼마나 걸린지를 아직 잘 모르겠어서 이거는 타이틀로 돌아가겠습니다. 이거는 다음 화에 몰아서 진행해 볼게요. 팀 테트라포드는 지금도 게임을 열심히 만들고 계시는 제작사이기 때문에 지금도 다른 게임들이 더 있어요. 그리고 아마 저 사이드 스토리를 다 보고 나면 그대로 자연스럽게 이어서 스테퍼 리본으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스테퍼 케이스의 다음 이야기인지는 모르겠는데 차기작이죠. 후속작이라고 하기에도 뭐하고 차기작이 아니 뭐죠? 다음 이야기라고 하기에도 좀 단어 선정이 묘하니까 차기작이라고 하겠습니다. 차기작. 차기작 스테퍼 리본. 여러분들이 다음에도 흥미 가지고 보실 수 있게 저기 스팀 첫 번째에 적혀있는 그 간략한 줄거리만 알려드릴게요. 1960년대 미국을 배경으로 하는 초능력 추리 게임입니다. 죽음의 룹에 빠진 부활 능력자, 그의 위를 받은 탐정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플레이어는 탐정이 되어 중위의 능력을 조사하고 그가 영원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예, 이게 다음에 할 게임이 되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다이스 이터. 다이스 이터는 스테퍼 리본 끝나면 한 번 더 보도록 하죠. 예. 뭔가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 <laughs> 개인적으로 굉장히 진짜 재밌었고 제가 게임하면서도 몇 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닌텐도 스위치에서 구매하시면 그 성우분들이 더빙한 초호화판 스테퍼 케이스 플러스 스테퍼 리본 합본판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추리게임 좋아하시면 꼭 사보세요. 물론 여기까지 오셨다면 저와 함께 사건을 다 보시거나 아니면 중간중간 띄엄띄엄 보셔서 사건이 이런 느낌이구나 하고 아실 수 있는데 성우분들이 함께하고 그러면 또 다른 느낌일 것 같습니다. 저도 고민해봐야겠네요. 하지만 스테퍼 리본으로 넘어가고 싶어서 일단은 사이드 스토리를 끝내야겠지만, 예, 사이드 스토리가 얼마인지 몰라서 좀 애매하네요. 이 사이드 스토리가 얼마 안 걸린다 하면 지금 확 볼 수 있겠는데 그건 아닌 것 같으니, 제가 영상을 보통 30분 내외로 제가 시간이 시간이니 하는 대사를 하면 보통 30분을 넘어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 이따쯤 끝내겠습니다 하고 끝을 내는 게 보통인데 이 영상은 꽤 특이하게 짧은 편에 속하게 되겠네요. 라기보다는 저도 이 중간에 끊고 다음 주에 올릴 거니까 좀 이따 다음에 녹화해야겠다라는 게 싫었어요. 계속 보고 싶었습니다. 그 정도로 매력적인 스토리였어요.
예. 스트리밍을 허가해주신 팀 테트라포드 제작진 여러분한테도, 제작사 팀 테트라포드 제작진 여러분들한테도 정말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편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죠. 예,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